누나, 빨리 저희 옷 찍으러 가야 되는데, 예? 지금 향까지 피우고 뭐 하시는 거예요?
누나 수행 중이잖아. 안 보여?
아니, 빨리 가야 돼요. 옷 찍으러 가야 돼요.
너 이 갬성을 좀 느껴봐. 너 이렇게 갬성이 없니?
이 뭐에 향초까지 피우면서 뭐예요?
갬성이. 야, 이 무식아, 인간아, 이 향이, 향초라니, 인센스 아니야. 누나가 우리 구독자님한테 아주 엄청난 옷을 보여주려고 누나가 지금 마음의 자세를 잡고 있는 거잖아.
누나 공중부양할 것 같으니까 빨리 일어나시라고.
동대문이야, 여기. 여기 마치 무슨 백화점에 브이아이피들만 들어가는 퍼스널 쇼핑을 할 수 있는 그런 라운지 같지 않니?
이 매장 되게 느낌 있어요.
그치?
그러면 잡설 이제 그만하고 빨리 보시러 가실까요?
그래? 그럴까?
예, 빨리 보러 가시죠.
아니, 잠깐만.
예.
나 지금 향을 너무 맡았더니 나 지금 목이 <coughs> 물 좀 마실게.
예.
나 지금 미칠 것 같아, 이 향 때문에. 내가 옷 좀 입는다, 패셔니스타다, 이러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매장이야. 이미 뭐 인스타그램이나 어, 에스엔에스로 굉장히 유명해진 동대문 매장 중에 한 곳인데 남다르지 않니 벌써?
어,
너도 나를 따라다녔으니까 알잖아.
예.
좀 무난무난한 곳이 있고 아니면은 소재로 승부 보는 곳이 있고 소재 디테일 전부 다 완전 트렌디함 요걸로 승부를 보시는 사장님이야.
어,
어, 세상 트렌디함은 내가 제일 먼저 치고 나간다.
어,
약간 요런 느낌이랄까?
어.
네가 보다시피 네가 좀 문화적 충격을 느꼈겠지만 이 매장에 와서 놀랍지 않니? 현빈이나 입을 법한 바지가 있네?
그거 넣어주세요. 얼마나 얼마나 <laughs> 하지원이랑 나온 거 넣어주세요.
어, 편, 편집자님, 그, 그 뭐지?
예.
뭐, 무슨 드라마였지?
현빈이랑 하지원 나오는 거.
어, 현빈이랑 하지원 나온 그 드라마 오에스티 좀 넣어주세요.
얼마나 얼마나 더 너를.
장인이 한 땀 한 땀 넣어서 만들었다는 그, 어, 옛날 예적 현빈의 그 집업 같은, 대단하다 진짜.
어. 아니, 근데 이거를 하나, 두 개 정도는 삐져 나올 법한데 엄청 고르게 다 박혀있네?
일단 이게 원단이 누나는 이걸 좀 알잖아. 이거 봉제가 안 돼.
어.
내가 그래서 이 바지를 보고 아씨, 저 사장님 이거 미싱을 어떻게 박았지?
어.
왜냐면 이 공장에서 가져가잖아? 다 안 해준다 그래. 왠지 알아?
그럴 것 같아요.
미싱 바늘 다 망가져 이거 박다가.
아,
이걸 해주겠다는 공장이 없어. 그래서 거의. 근데 이 사장님 이걸 갖다 추리닝 바지로 만든 거야.
어.
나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.
음.
음, 대박이지 않아? 내가 항상 얘기를 하잖아. 조거 팬츠 진짜 핫하다고. 근데 조거 팬츠가 아무리 내가 좀 멋을 내도 내가 몸매가 전지현이 아닌 이상 그렇게 막 되게 멋스럽기 힘들어. 얘는 일단 소재에서 먹고 들어가니까 와, 이건 내가 볼 때 이거 홍대 클럽 가도 돼. 얘는.
탐나는데요?
장난 아니지. 이거, 이거 입고 진짜 나가면 진짜 다 모든 사람들이 나만 볼 것 같지 않아? 실제로는 이게 너무 소재가 튀니까 내 생각에는 위에 그냥 블랙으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거든?
음.
이렇게 얹어도 괜찮아.
오, 느낌 완전 틀리다.
어, 이렇게 입으면 그렇게 튀지 않아, 사실.
꾸안꾸.
꾸안꾸는 아니고 꾸꾸지, 이거는 <laughs> 꾸꾸.
그래요? 네.
블루 같은 경우에는 어울릴 수 있는 얼굴 컬러가 좀 제한적이야. 그래서 동양인 같은 경우는 이 블루가 안 어울릴 확률이 많거든.
음.
좀 화장도 해야 되고 민낯에는 안 어울리고. 근데 요렇게 입으면 좀 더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럽지. 블랙 자켓, 검정 자켓 다 가지고 있잖아. 그냥 이렇게 얻는 거야. 이렇게 하고 그냥 볼 캡 하나 써주고 그냥 운동화나 뭐 올해 유행하는 좀 chunky한 그런 신발을 신어주면 완전 더 멋스럽지.
음.
이게 진짜 정말 기술력이 필요한 작업이야.
누나, 근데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세탁은 어떻게 해야 돼?
설마 이거를 너 <laughs> 세탁기에 돌릴 건 아니지? 여러분, 이거는 세탁기에 돌리면 바로 망가집니다.
어,
옷도 망가지고 세탁기도 망가집니다, 여러분.
어.
어, 내가 봤을 때는 이십 번 정도 입은 다음에 드라이를 맡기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스타일러 이런 데 걸어두면 되는구나.
그치? 요 안쪽에 보면은 봐봐. 안감이 이렇게 다 있어서 살에 닿는 면은 뭐 아무렇지도 않아.
음.
되게 부드러워.
어,
대신에 제가 볼 때 사이즈가 그닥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마른 육십육 정도? 정말 나만의 스페셜한 조거 팬츠를 원하셨던 분들은 요런 아이템, 스페셜한 아이템 꼭 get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 어, 누나 진짜 이 집 옷은 멋있다.
특이하지? 그치?
멋있어 그냥.
약간 무이 이런 데 같지 않아? 무이 편집샵 같지 않아? 편집샵? 좀 그런.
죄송한데 무의가 뭔지도 몰라요 저는.
아, 그래?
예.
<laughs> 이거 너무 예쁘지?
어, 이번에 볼 옷은 이거예요?
어, 이거야. 어떤 거게?
어, 위에 것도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? 저번 주처럼?
No! 오늘 보여줄 거는 요거야, 요거, 요거, 요거.
아, 위에 거.
어, 어, 내가 어느 집을 촬영을 할까 막 이렇게 시장을 둘러보면서 얘를 딱 발견하고 옳다구나 저거구나 너무 예쁜 거야. 그리고 지금 딱 필요한 아이템이거든 이게.
음,
지금 나 하나만 입었잖아, 블라우스.
네, 블라우스.
사실 이렇게 나오니까 아침 저녁으로 너무 추운 거야. 낮에는 괜찮아. 근데 요즘 같은 간절기에 아주 이게 딱이겠더라고.
어, 음.
근데 봐봐, 니트인데 지금 보여?
어, 팔 올릴 때마다는, 어,
벗겨지겠지? 근데 요거를 이렇게 고정해주는 단추를 이렇게 딱 니트로 해준 거야.
어, 어,
그리고 깜짝 같잖아. 안 보이고. 이게 또 보이면 또 추잡해요. 안 예뻐요.
어,
요런 아이템이 실용적이기도 하면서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하기가 너무 좋은 거지.
어, 어, 약간 목폴라를 한 느낌에다가 셔츠도 이렇게,
요렇게? 그렇지. 근데 폴라면 또 답답한 느낌이 있잖아. 근데 얘는 뭔가 저건 뭐지?
어,
저 사람은 안에다가 뭘 입은 거지? 이런 궁금증을 불러일으키잖아.
어, 어, 신, 어, 이렇게 입은 사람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어떤 여자가 소개팅 나왔는데 이렇게 입었어. 그럼 너무 궁금하지 않겠어? 저 여자 안에다가 뭘 입은 거지?
셔츠만 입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목폴라 반만 해가지고, 예.
그렇지. 그렇지. 어. 그래서 내가 초록을 한번 입어볼게.
초록을 입어본다고요?
어.
어, 그러세요?
그래? <laughs>
그러세요? 네.
빨강이 준비되어 있네요.
오, 크리스마스.
음. 빨강도 근데 연말에 약간 이벤트용으로 어, 입기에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.
어.
올블랙에 입기도 괜찮고, 예를 들어 이게 밋밋한 그냥 이런 이너들 있잖아.
음. 어, 다 있어요.
하얀색.
집에 저도 있어요.
어, 다 있잖아. 어, 봐봐.
그런 느낌.
느낌 다르지?
Oh my God.
다르지, 다르지.
어.
빨강.
오, 오.
느낌 다르지?
굉장히 갑자기 섹시해져. 어.
그래, 느낌 많이 다르다니까?
어.
자, 집에 있는 흰 티, 흰 폴라티.
음.
되게 밋밋해.
음.
너무 평범하지 않아요, 여러분? 자, 요거 하나 올릴게요. 느낌 완전 다르지?
아, 완전 따뜻해 보여요.
완전 다르지?
어.
이렇게 하고 청바지. 느낌 또 다르죠?
어.
폴라 같은 거 하나 입어줬을 뿐인데 옷 되게 잘 입는 사람 같죠?
어, 진짜. 이게 안에 이거 흰색만 이렇게 있으면 그냥 무난무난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빼, 빼볼까? 응.
예.
이건 별로 감흥이 없어. 이건 많이 봤잖아.
그냥 단정하게 잘 입는 사람.
어, 그냥 단정해. 그냥 회사 가면 되겠어.
어. 어.
까만색 치마도 집에 다 있어. 집에 다 있잖아.
어.
이렇게 입으면 무슨 느낌인지 알아? 약간 교회 가거나 이렇게 경조사, 어, 기껏해야 경조사 요런 느낌이거든?
무난무난해. 어, 어. 음.
메리 크리스마스!
어, 러블리, 러블리해졌어요.
느낌 다르지? 되게 사랑스럽지?
예.
이런 거 하나로 되게 내가 패션 쪽에 굉장히 좀 잘 알고 있다. 약간 요런 느낌이 들잖아.
음.
울이랑 알파카 소재가 좋네요.
어.
이게 저렴한 제품들은 실을 중국산 실을 많이 쓰는데 여기 포슬포슬하게 약간 앙고라처럼 올라와 있죠.
음. 음.
여기 보면은 이게 입어보니까 나 더 마음에 든다.
예.
내가 어깨가 없잖아.
예. 어, 어.
야, 나 어깨 깡패가 됐어. 어, 이게 아, 이게 약간 나, 나에게 제니 어깨를 주네, 이 니트가.
음. 아니, 그리고 이거는 남자들만의 의견인데 이게 보일 듯 말 듯 그 가슴선.
음. <laughs> 야, 넌 자꾸 왜 뭘 생, 뭘 상상하는 거지?
뭔 말인지 알죠? 예.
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옷. 그게 패피의 시작이지. 그래서 요런 아이템 추천!
Why you upset like Cinderella teens? You should see the things I finish inside these denim jeans.
기대고 싶다. 남자였으면 좋겠어.
안서방 있잖아요.
시끄러. 야, 멋있지 않냐? 역시 남다르지 않냐? 요즘 내가 계속 너랑 다니면서 자켓들을 계속 보여드리잖아. 근데 보통 다 이렇게 요즘 유행이다 보니까 크롭으로 짧게 나오잖아.
맞아요. 숏.
전체적으로 모든 디자인들이.
예.
근데 이런 오리지널 약간 오버핏이 그리우셨던 분들, 그리고 필요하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한번 골라봤어. 근데 이게 정말 너무 멋스럽게 잘 나왔더라고.
음.
일단 커. 많이 크더라. <laughs> 백오십팔에 어, 오 사이즈를 입는 내가 입었을 땐 좀 많이 큰 느낌인데 키가 한 뭐 백육십오 정도 되신다 그러면 너무 멋있게 맞을 것 같은, 뒤에가 요렇게 돼 있잖아.
음. 맞아요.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. 음,
그러니까 크롭이 주는 느낌도 사실은 있는 거야.
음.
그래서 크롭이 아니어도 아쉽지가 않아, 얘는. 전사를 찾았어봐.
노래 금지, 빨리 설명해 주세요.
<laughs> 어, 두께가 좀 있어서 어, 춥지 않은 날에는 코트 대용으로 입어도 될 정도의 두께더라고. 너 안감 칼라 봤어?
어,
그리고 대박. 마음의 준비해라. 심쿵한다. 짜잔.
오, 이,
이 안 보이는 데까지 이렇게 신경 쓰는 거는 거의 브랜드에서나 하는 짓이거든.
음,
당당하게 벗을 수 있도록 자켓을. 저렴한 제품들은 이 단추를 플라스틱을 쓴다.
음, 이건, 이건 무슨 단추예요?
얘는 진짜 소뿔.
솥불.
어, 소뿔, 음매하는 소의 뿔.
어,
어, 얘는 단가가 아예 달라. 그냥 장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. 이게 다 오픈이 돼. 실제로 그냥 박혀있는 게 아니고 장식으로 박혀있는 게 아니고 잠그고 풀르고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옷이야.
음.
기모가 들어간 제품을 입었을 때도 이걸 오픈을 해주면 훨씬 더 활동적이고 편하지. 난 약간 커. 왜소한, 왜소한 내가 입기엔, 이 비루한 몸뚱아리가 입기에는 좀 큰데,
근데 이게, 어, 이 집이 어깨를 진짜 잘 살리는 것 같다.
음, 이 집이 어깨 맛집인 것 같아.
어, 어깨를, 잘- 누나 얼굴이 더 작아졌어요.
근데 내가 진짜 어깨가 이렇게 생겼잖아.
어,
이 집 옷들이 어깨 맛집이야. 김 피디?
팔을 살짝 내려봐요, 누나.
어. 안 돼, 내.
내리면 안 돼?
아, 그런 거 시키지 마. 나 팔 짧다니까. 이렇게, 이렇게 된다고.
팔이 짧아서.
아, 진짜. 김 피디, 어때, 오늘?
약간 옷 잘 입는 사람들의 옷을 본 느낌.
그치?
네,
정말 패피의 옷장을 본 느낌 아니니?
맞아요.
그러니까 시장에도 여러 가지 집이 있잖아. 무난한 걸 파는지, 정말 저렴한 걸 파는지, 아니면은 뭐 소재로 승부를 보는지, 뭐 외투만 파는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집은 트렌디함으로 승부를 보는 집인 것 같아.
음, 좀 앞서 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해요. 맞아요.
그렇지.
예.
어. 누구보다도 난 좀 트렌디함을 앞서가고 싶다. 요즘 유행을 느끼고 싶다.
음, 음,
그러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최적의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, 여러분.
음. 근데 저같이 옷 못 입는 사람들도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옷들이 많아요.
어, 근데 생각보다 되게 뭐 되게 막 과하거나 그러지는 않아.
예, 맞아요. 예, 멋있어요.
그렇잖아. 내가 오늘 보여준 게 되게 멋있는 포인트가 있는 거지.
어.
그치? 여러분들 트렌디함을 어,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오셔서 한번 둘러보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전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